그러면 예수님은 어떠한 자들이 부활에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은 오 장의 말씀을 계속 이어서요. 아, 저번에 우리가 살펴보기를 이제 예수님이 해석하시는 안식일의 그 해석과 그 유대인들이 해석하는 안식일의 해석이 좀 충돌을 일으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핍박이 시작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자신을 변호해 나가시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칠 절에 시작하는 내용이요. 아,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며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시고 나도 그렇다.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 만일 유대인들의 그런 안식일 개념의 해석이라 그런다 그러면, 어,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하시고 자신의 창조 사역을 쉬셨잖아요. 그러면 안식일을 지키고 계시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그러면 만들어 놓으신 우주 만물을 누가 질서 있게 그것을 이끌어가고 운행해 가느냐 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계속 만유를 돌아가게 그렇게 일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범하고 계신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의 모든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창조 이래 그 사역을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으시다. 안식일에도 창조 사역을 계속 일을 하셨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인정을 했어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나 랍비들이나 모두 다 그렇게 인정을 했던 거죠. 왜냐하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쉬고 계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겠어요? 난리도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아, 하나님께서는 천지 창조 후에 한 번도 쉬신 적이 없이 창조 사역을 계속 하셨구나, 그렇게 인정하는 것이 보편적이었어요. 그러한 사실을 지금 예수님께서 전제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것이 옳듯이 나도 지금 하나님처럼 일하고 있는 것이 옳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 안식일에 대해서 역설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아버지의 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그 창조의 사역이 제대로 돌아가게끔 감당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일이었다면, 어, 나의 일은 그 창조의 능력을 회복하는 구속사역이 지금 나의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의 일과 지금 예수님의 일은 동일한 범주 속에 속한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만유 전체가 그의 것이고 하나님처럼 예수님도 그 율법 위에 있는 존재로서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런 말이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안식일을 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변호하시면서 주장하신 거예요. 그런데 더군다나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이 얘기는 지금 자신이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그 유일무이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고 이렇게 지금 소개를 하면서 드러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 당국자들이 아우, 뭐래, 이게 또 뭔 소리야? 그야말로 뭐 빡치는 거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이유로 유대 사람들은 더욱더 예수를 죽이려고 안달했다. 그가 안식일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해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요, 지금 오직 하나님에게만 돌려줘야 할 그 영광을 찬탈한 것처럼 그렇게 그들의 눈에 보여졌던 거예요. 지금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안식일을 파괴했을 뿐만 아니라 이것도 기가 막혀서 진짜 어이가 없는데 더군다나 그 하나님을 자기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완전한 엄밀한 신성 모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를 더 죽이려고 막 혈안이 되었던 거죠. 사실 이 부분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된 그 결정적인 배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들이 왜 이것을 신성모독이라고 했느냐? 거룩하고 무한하신 그 하나님에게 어? 유한하고 타락한 그 인간 자체가, 그런 지금 시골뛰기 인간이 그 하나님의 존재에 지금 도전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엄밀한 신성모독이다 이렇게 몰아갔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죽이려고 안달나면서 오, 저거를 지금 어떻게 잡아서 막 해야 돼? 막 이러고 있는 그것을 다 보셨는데요. 그러한 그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그들을 더 자극하는 말로 훈계하시면서 한 수 가르치시는 내용들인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엄중하게 너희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무것도 혼자서 할 수 없다. 오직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그대로 할 수 있을 뿐이다. 아버지께서 무슨 일을 하시든 아들도 그대로 한다. 지금 예수님은 그 성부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설명하시면서 내가 지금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부 하나님의 권리에 근거하여서 그리고 그 아버지의 뜻과 협력하여서 행동하신다. 그러면서 그 설명을 하시잖아요. 아들은 아무것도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없다. 이 말의 뜻은요, 자신의 주도하에 할 수 없다라는 거죠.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는 그 유일무이한 아버지의 아들이고 하나님에 대한 칭호를 자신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자신은 아버지께 순종, 순복한다. 지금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아들은 언제나 아버지를 기쁘게 하시는 그 일을 할 뿐만 아니라 오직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일을 보고 그대로 행할 수 있을 뿐이라는 거죠. 아버지가 행하는 것을 보고 그대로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아버지처럼 큰 자이거나 아니면 그도 하나님일 수밖에 없다라는 지금 그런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완전한 하나이다라는 것을 지금 내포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주도하고 명하고 위임하고 허용하는 반면에 그 아들은 응답하고 순종하고 따라 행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그 권세를 받은 아들은 아버지의 대리인이다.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대리인으로서 명하신 것인가, 위임하신 것인가, 그 말씀이 이제 계속 나와요. 이십 절 말씀에 보면요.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시고 자기가 하는 일을 전부 아들에게 보여주신다. 그렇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이보다 더 큰 일을 보여주실 것이고 너희는 놀랄 것이다. 어, 자막은 개역개정이고 제가 지금 설명하는 내용은 톰 라이트의 주석성경이라고 한번 말씀드렸죠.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은 자기가 행하는 모든 것을 끊임없이 아들에게 나타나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사랑은 십자가를 지기까지 끝까지 순종하는 그 부분에서 드러난다는 거죠.
아버지와 아들의 그 사랑이라는 것은 그 순전함에 있어서는 완벽하게 동일하지만 각각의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일로서 만나는 기계적인 그런 관계가 아니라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라는 거죠. 특별히 그 십자가의 사랑에서 그 절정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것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자면요. 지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과 더불어 하나님에 대해서는 의존과 순종으로 대하는 거지만 하나님과 더불어서 사람에 대해서는 권세와 계시로 대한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얘기하는 신성 모독이 아니라 이것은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을 계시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자신의 그 권세와 대권을 가지고 죽은 자들을 향하여서 생명을 주고 최종적인 심판을 선언할 것이다라는 그러한 내용인 거예요. 이것이 곧 대리인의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아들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뜻과 그 계획이 드러날 때에 사람들은 엄청난 경이로움과 그 놀라움에 빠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로 인해 아버지와 아들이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생명을 주시듯이 아들도 자기가 택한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줄 것이기 때문이다. 죽은 자를 살리고 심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신 신적 특권이다라고 유대 사람들은 그렇게 믿어왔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그러한 권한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의 대행자라서 위임받아서 그 권위를 행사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자신을 지금 변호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살려내다, 일어나다 이 표현은 부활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씀에 아들은 아무것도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와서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 자기가 택한 자들을 살려내느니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모순되는 말씀인 것처럼 들리잖아요. 그러나 이거는 어, 두 개가 모순된 그 상반된 말씀이 아니고요. 아버지와 아들은 완벽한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과 예수님이 선택하는 자들이 같다라는 동일한 그 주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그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이 어떻게 일치할 수 있느냐? 그것은 무엇이냐? 살려냄이라는 거예요. 살려내는 것. 이 살리심에 대해서 우리가 또 깊이 고민해 봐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떠한 자들이 부활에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그것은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여기에서 유대의 그 종교 당국자들과 안식일에 대한 그 논쟁을 지금 하고 있으면서 자신에 대해서 지금 변호하고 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 안식일의 핵심이라는 것이 창조와 생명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이십이 절에 와서 창조와 생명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오시다가 지금 그 생명에 반대되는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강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쳤다라는 그 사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그 일을 행한 것이고 생명을 주신 것이고, 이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죽은 자들에 대한 심판과 부활이다. 그런 말씀인 거죠. 그런데 그러시면서 이제 아버지가 모든 심판을 아들에게 맡겼다. 그런데 그 아들에게 맡긴 이유가 그 다음 절부터 이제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왜 아버지께서 모든 심판을 아들에게 맡겼을까? 그 이유가 또 뭘까? 우린 이게 또 궁금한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사역의 동질성은 살려내심이었어요. 살리심. 아, 우리도 나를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살아나고 있는 것인지, 그 생명이 흘러가도록 열심히 퍼나르고 있는 것인지 한번 깊이 고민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